안녕하세요 여러분. 수학을 친절하게 알려주는 강지연쌤입니다. 오늘은 곱셈 공식의 변형에 대해서 같이 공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영상을 보기 전 노트를 준비하시고 오늘 배울 곱셈 공식 변형을 노트에 정리하시기 바랍니다. 곱셈 공식의 변형을 들어가기 전에 우리가 알고 있는 곱셈 공식 세 가지 복습해 보겠습니다. 첫 번째는 a 플러스 b제곱이 a제곱 플러스 이에이비 플러스 b제곱이라는 거. 두 번째는 a 마이너스 b제곱은 a제곱 마이너스 이에이비 플러스 b제곱. 곱셈 공식 세 번째 합차 공식은 a 플러스 b 곱하기 a 마이너스 b는 a제곱 마이너스 b제곱이라는 겁니다. 이 세 개 중에서 곱셈 공식 변형은 곱셈 공식 일 번과 이 번을 활용해서 변형하는 겁니다. 곱셈 공식 변형 첫 번째입니다. 이 공식은 문제에 a 플러스 b와 에이비의 값이 나와 있고 a제곱 플러스 b제곱의 값을 구하라고 할 때 사용합니다. 아래 거는 a 마이너스 b의 값과 에이비의 값을 알려준 상태에서 a제곱 플러스 b제곱 값을 구하라고 할 때 사용하면 되겠죠. 자, a 플러스 b제곱이라고 하는 값이 a제곱 플러스 이에이비 플러스 b제곱이라는 걸 알고 있습니다. 근데 문제는 a제곱과 b제곱만 남기는 거예요. 그러면 우변에 a제곱과 b제곱만 남기기 위해서는 플러스 이에이비가 좌변으로 이항을 해야겠죠. 그러면 a 플러스 b제곱 뒤에 플러스 이에이비가 이항했으니까 부호가 마이너스로 바뀌고 마이너스 이에이비가 되겠습니다. 좌변, 우변을 바꿔서 정리하면 결과적으로 a제곱 플러스 b제곱은 a 플러스 b 전체의 제곱에서 마이너스 이에이비를 한 값이다 라고 정리가 되는 거죠. 이번에는 a 마이너스 b제곱을 이용해서 전개해줘야겠죠. a 마이너스 b제곱은 a제곱 마이너스 이에이비 플러스 b제곱이에요. 근데 우리가 구하는 건 a제곱 플러스 b제곱만 남기는 거기 때문에 우변에 a제곱과 b제곱만 남기기 위해서는 우변에 있는 마이너스 이에이비가 좌변으로 이항해야 합니다. 그래서 기존에 있던 a 마이너스 b제곱 뒤에 마이너스 이에이비가 이항해서 플러스 이에이비가 되는 거죠. 결론적으로 a제곱 플러스 b제곱이라고 하는 값은 a 마이너스 b제곱에서 플러스 이에이비를 한 값과 같습니다. 곱셈 공식 변형 두 번째입니다. 이 공식은 a 플러스 b의 값과 a 마이너스 b의 값을 알 때 a제곱 플러스 b제곱 값을 구하는 문제에서 사용하면 됩니다. 어떻게 나왔는지 살펴보도록 할게요. 우선 a 플러스 b의 제곱이라고 하는 것은 a제곱 플러스 이에이비 플러스 b제곱, a 마이너스 b제곱이라고 하는 것은 a제곱 마이너스 이에이비 플러스 b제곱이었죠. 여기서 좌변과 우변을 각각 더해 볼게요. 그러면 이쪽 좌변은 a 플러스 b 전체의 제곱 더하기 a 마이너스 b 전체의 제곱이 되는 거죠. 그리고 우변은 a제곱, a제곱, a제곱이 두 개, b제곱이 두 개, 플러스 이에이비와 마이너스 이에이비는 값이 없어지는 거죠. 따라서 a제곱 플러스 b제곱이 위에도 있고 아래도 있으니까 두 개가 있는 거네요. 우리의 목표는 a제곱 플러스 b제곱 값을 구하는 거니까 결론적으로 a제곱 플러스 b제곱 값은 자, 좌변에 있는 이 값을 이로 나눈 값이 되는 거죠. 따라서 이분의 일 a 플러스 b제곱 a 마이너스 b제곱의 형태가 되겠습니다. 곱셈 공식 변형 삼 번입니다. 이 공식의 변형은 a 마이너스 b의 값과 에이비의 값을 알 때 a 플러스 b를 구해야 하는 상황에서 사용합니다. 아래 공식은 a 플러스 b의 값과 에이비의 값을 알 때 a 마이너스 b의 값을 구해야 하는 상황에서 사용을 합니다. a 플러스 b제곱과 a 마이너스 b제곱 간의 관계를 좀 살펴볼 필요가 있어요. a 플러스 b제곱은 a제곱 플러스 이에이비 플러스 b제곱이었고 a 마이너스 b제곱은 a제곱 마이너스 이에이비 플러스 b제곱 값이죠. 자, a 마이너스 b제곱 값이 a 플러스 b제곱 값과 같아지기 위해서는 자, a제곱, a제곱, b제곱, b제곱은 똑같으니까 여기 부분 이에이비 요 부분만 같게 만들어주면 되네요. 마이너스 이에이비가 플러스 이에이비가 되기 위해서는 자, 우변에 플러스 사에이비가 더해지면 되겠죠. 왜냐하면 마이너스 이에이비 더하기 플러스 사에이비가 플러스 이에이비잖아요. 그래서 결론적으로 a 플러스 b 전체의 제곱은 a 마이너스 b 전체의 제곱에 플러스 사에이비를 한 것이다 라는 식이 정리가 됐습니다. 아래 것도 마찬가지죠. 자, a 마이너스 b 제곱과 a 플러스 b 제곱과의 관계를 살펴보도록 할게요. a 마이너스 b 제곱은 a제곱 마이너스 이에이비 플러스 b제곱이고 a 플러스 b제곱은 a제곱 플러스 이에이비 플러스 b제곱이에요. 이 두 개 값이 같아지려면 자, a제곱, a제곱, b제곱, b제곱은 같으니까 여기 a, b 항만 같아지면 되는 거네요. 플러스 이에이비가 마이너스 이에이비가 되기 위해서는 우변에 마이너스 사에이비가 추가돼야 되는 거죠. 그래야 플러스 이에이비 마이너스 사에이비 계산해서 마이너스 이에이비가 나오는 거잖아요. 이렇게 해서 두 번째 식도 정리가 됐습니다. 곱셈 공식 변형 네 번째입니다. 분수가 나와서 어려워 보일 수도 있지만, 자, A 자리에 x, B 자리에 x분의 일이 있다고 생각한다면 곱셈 공식 일 번, 이 번, 곱셈 공식 변형 일 번과 같은 형태라고 보시면 됩니다. 먼저 x 플러스 x분의 일 전체의 제곱이 어떤 형태로 나오는지 전개해 봅시다. a 플러스 b제곱의 형태니까 곱셈 공식 일 번을 이용하시면 되는 거죠. 자, 앞에 거 제곱, x제곱 플러스 이엑스 곱하기 x분의 일 플러스 뒤에 것의 제곱, x제곱분의 일이죠. 그런데 가운데 항을 보니까 x와 x분의 일에서 x가 서로 약분이 됩니다. 결론적으로 x 플러스 x분의 일 전체의 제곱은 x제곱과 x제곱분의 일 플러스 가운데 이만 남게 되는 겁니다. 상수항 이가 생기는 거죠. 자, 이걸 이용하면 앞에 있는 이 첫 번째 공식을 유도할 수 있는 거죠. 자, 우리가 구하는 건 x제곱 플러스 x제곱분의 일이기 때문에 이 부분만 놔두고 플러스 이를 좌변에 이항을 하는 거예요. 그렇게 되면 x제곱 플러스 x제곱분의 일이라고 하는 것은 x 플러스 x분의 일 전체의 제곱에서 이를 뺀 것과 같게 나옵니다. 첫 번째 거 유도됐죠. 자, 두 번째 것도 보겠습니다. 이것도 a 마이너스 b의 제곱꼴로 생각한다면 앞에 것의 제곱 마이너스 이에이비, 앞에 있는 거 뒤에 있는 거 곱해주는 거죠. 두 개 곱 플러스 뒤에 것의 제곱 x제곱분의 일. 마찬가지 가운데 있는 항에서 x가 약분이 됩니다. 결론적으로 x 마이너스 x분의 일 전체의 제곱은 x제곱 플러스 x제곱분의 일에 상수항 마이너스 이가 생기는 거죠. 이 결과를 이용해서 두 번째 것도 한번 유도해 보겠습니다. 우리가 구하는 것은 x제곱 플러스 x제곱분의 일 이 부분이기 때문에 우변에 있는 마이너스 이를 좌변에 이항시켜주면 되겠습니다.
자, x제곱 플러스 x제곱분의 일은 x 마이너스 x분의 일 전체의 제곱에서 마이너스 이가 이항하니까 플러스 이가 된다 라고 유도할 수 있습니다. 자, 지금까지 배운 곱셈 공식 변형을 이용해서 연습 문제 일 번과 이 번을 해결해 보겠습니다. 자, 일 번. x 플러스 y와 x제곱 플러스 y제곱을 알 때 엑스와이를 구하는 거. 자, x제곱 플러스 y제곱은 x 플러스 y 전체의 제곱에서 마이너스 이엑스와이였죠. x제곱 플러스 y제곱이 십, x 플러스 y가 사였으니까 사의 제곱은 십육, 마이너스 이엑스와이. 이항해주면 마이너스 육은 마이너스 이엑스와이. 양변에 마이너스를 곱해서 플러스로 만들어주고 이로 나눠주면 결국 엑스와이 값은 삼이 됩니다. 자, 여기까지 구했고 이번에는 x 마이너스 y의 제곱값을 구하라고 했네요. 자, x 마이너스 y 전체의 제곱은 x 플러스 y 전체의 제곱에서 마이너스 사엑스와이였던 거 기억하죠? 이걸 이용한다면 x 플러스 y가 사니까 사, 사, 십육에 엑스와이 값이 삼이었으니까 사, 삼, 십이를 빼주면 사의 값이 나오게 됩니다. 이 방법 말고도 x 마이너스 y 제곱이 x제곱 마이너스 이엑스와이 플러스 y제곱이라는 거 이용해서 자, 이 두 개 값 십, 엑스와이가 삼이니까 마이너스 육 이렇게 풀어서 사가 나와도 잘 푼 거죠. 연습 문제 이 번입니다. a 마이너스 a분의 일이 육일 때 a제곱 플러스 a제곱분의 일의 값을 구하라고 했죠. 자, a제곱 플러스 a제곱분의 일은 a 마이너스 a분의 일 전체의 제곱에서 자, 여기에서 마이너스 이가 나오는 거니까 가운데가 플러스 이의 값을 해주면 a제곱 플러스 a제곱분의 일이 남았었습니다. 그렇기 때문에 a 마이너스 a분의 일이 육이라고 했죠. 그래서 육의 제곱, 육, 육에 삼십육에서 일을 더해주니까 정답은 삼십팔이 나옵니다. 곱셈공식 변형 수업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곱셈공식 일, 이, 삼, 사 번을 공책에 정리하시고 그 유도 과정을 충분히 이해하시기 바랍니다. 오늘 수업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수고하셨습니다.